자, 우리가 합성을 하라고 했는데 fx라는 함수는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는 이렇게 주어져 있다 이거야. 그래서 y는 g의 fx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g의 함수를 뭐 이렇게 보통은 정리했었잖아요. 그치? 이건 근데 정리를 못 해먹겠네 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정리를 못 하겠어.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Fx라는 그런 함수는 정리가 돼요. Fx는 여기 3을 기준으로 x가 3보다 크면, x가 누구보다 크면 3보다 크다면 4값을 가져야 돼, 이 값이. 그 다음에 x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 다 뭐야? 1값을 갖는다고. 1값을 이렇게 갖는다고. 아, 그러니까 이 gx라는 함수도 우리가 g의 fx라고 쓰는 이와 같은 함수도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x가 3보다 클 때, x가 3보다 클 때 누구 값만 가져요? 3보다 클 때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거 4밖에 없다고. 그치? 맞아요? 그러면 g에 4를 집어넣어봐. G에다가 4 집어넣으면 얼마야? G에 4 0이 된다고. 이 값이 얼마 된다고? 0이 된다고. 그치? 아, 그 다음에 g의 fx가 되는데 x가 누구보다 클 때? 3보다 작거나 같을 때, 3보다 작거나 같을 때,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누구밖에 없어? 1밖에 없다고. 계속 1이야. 그냥 계속 죽어라. 그럼 g의 1값이라고. G의 1값은 그럼 얼마야? G의 1값은 1이야. 여기 g의 1값 집어넣으면 1이잖아 지금. 그쵸? 아, 그 1이야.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gx의 그래프를 이제는 그릴 수 있습니다. 이제는 뭘 할 수 있어? Gx의 그래프를 당당히 그려내시면 됩니다. 당당하게 xy를 쓰고 여기도 3을 기준이야. 여기가 뭐가 기준이야? 3을 기준으로. 3보다 커. 3보다 크면 뭐가 돼야 돼? 0을 갖는데? 야, 함수값이 다 0이야. 0이 가지면 3보다 큰 거 이쪽에서 다 함수값이 다 어떻게 된다고? 0 된다고. 3보다 작어. 3보다 작은 것은 x값이 다 y값이 뭐야? Y값이 1이라고. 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합성하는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 1이 된다고. 여기 1. 요 점이. 자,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면 됩니다.